안녕하세요, Ssoyard입니다. 오늘은 음, 영상들 가운데 보면은 댓글들이 많이 달려 있는데 그 댓글들 가운데서도 흙 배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흙 배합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앞에 어머니께서 세 가지 종류의 흙을 준비해 주셨고요. 그 흙을 지금 앞에 보시는 이 고려자귀, 이 꽃을, 꽃을 분갈이를 하면서 어, 그때 필요한 흙, 흙을 어떻게 배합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흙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무슨 흙 쓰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음. 이거는 이제 녹소토.
녹소토,
어, 이거는 적소토, 적소토.
적소토,
이거는 마사.
맞아요.
음. 이거는 맨 밑에 넣는 굵은 마사.
음, 여기 가운데에다가 조금씩 꺼내가지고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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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녹소토.
음.
이거는 적소토. 그다음에 이거는 마사. 이거는 제일 굵은 마사인데 맨 밑에 배수 잘 되게.
음, 보니까 우측이 약간, 약간 회, 흰색? 그 떡, 떡 중에 무슨 떡 있죠?
아, 이,
그거? 그 인절미색 같은 색이네요?
인절미? 어, 가루, 인절미 가루.
약간, 아, 인절미 가루 같은 그런 색깔?
어,
그리고 가운데는 그냥 일반 흑색 같고 왼쪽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이게 둘이 무슨 차이가 있어요, 이게 각자?
어.
뭐 특징이라든지.
아, 이거는 물 빠짐이 좋고, 이거는 이제 뭐랄까, 저렇게 야생화에서 조금 짧게 잎이, 아니, 나무가 좀 짧게 자라는 거?
음, 아,
분재용으로 좀 많이 쓰는 편이야.
분재용.
응.
이게 아까 특징 중에 내가 아까 들은 것 중에 뭐 잘 부서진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이거, 이제 적, 녹소토하고 적소토는 좀 이렇게 물을 뿌릴 때마다 이렇게 이 가루가 조금씩 좀 이 마사보다 더 잘생겨. 그래가지고 작은 화분일 경우에는 이제, 음, 녹소토하고 적소토를 조금씩, 아니, 많이 넣어도 되는데, 큰 화분일 경우는, 항아리, 큰 항아리일 경우는, 어, 마사를 조금 더 많이 넣어야 돼.
음, 네.
이게 가루가 좀 잘 져.
음,
이거는 잘 부서지진 않는데, 이거는 가루가 잘 돼가지고, 밑에 이렇게 응어리가 지면은 이제 나중에 물 빠짐이 힘들, 어, 배수가 잘 안 들어.
네. 배수가 잘 안 되겠네요. 음,
그래서 이거 굵은 마사를 맨 밑에 넣어야 돼. 응, 응, 응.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줘야 나중에 부서진 것들이 그쪽 구멍을 안 막는다는 거죠?
응, 응.
음. 이어서 배합하는 법을 한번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이제 마사를, 마사를 한 다섯 개, 음, 다섯 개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넣으면은, 다섯 개 넣으면은 이 적소토는 세 개 정도.
네. 마사 다섯 개. 네.
하나,
세 개.
둘, 셋, 그 다음에 녹소토는 두 개 정도. 하나, 둘. 이렇게 이거를 섞어주면 돼.
오 대 삼 대 이.
어, 어. 마사 다섯 개, 적소 세 개, 녹소 두 개.
네. 네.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줘. 골고루 섞어주면은, 음, 음, 간단해.
음, 그냥 손으로 그냥 골고루 섞기만 하면 되는 거네. 음.
섞어가지고,
엄마는 평소에 필요할 때마다 퍼서 쓰는 것 같은데, 그거는 미리, 아,
어, 미리 엄마가 섞어 놓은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섞어 놓고, 이제 이렇게 항아리에다 담아가지고 쓰는 거야.
네. 아, 그냥 담아놨다가, 그 필요할 때 그걸 이제 퍼서 쓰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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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렇게 섞어가지고. 그 대신에 이제 엄마 같은 경우는, 음, 큰 화분에는 그 뭐지?
네.
이게 적소랑 녹소가 좀 가루가 잘 생겨서 마사를 조금 더 넣어.
네. 아, 그러면은 그걸 퍼서 거기에다 마삭 더 넣어서 섞은 다음에 그냥 쓰면 되겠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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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러냐면 그 밑에 이렇게 이런 게, 어, 녹소하고 적소가 좀 가루가 조금 더 나니까 마사를 밑, 조금 더 섞어야지 나중에 큰 화분일 경우는 구멍이 안 막혀.
음. 네, 이제 깨짐 현상이 덜하니까. 네.
음, 음, 음.
아, 그런 건 또 주의해야 돼. 어, 그럼 갑자기 궁금한데, 구멍이 막힌다, 안 막힌다는 혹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구멍이 막힌다, 안 막힌다?
네.
그거는 지금 화분을 좀 뒤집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그러니까 그, 그냥, 그냥 노하우만 대충 알려줄 수 있어요? 그냥 화분을 뒤집어서 보면 되는 거예요?
어.
아,
아니지. 그, 나중에 물이 잘 안 빠져.
아, 그냥 안 빠졌을 때.
물이, 물 부었을 때 잘 안 빠져. 그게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물을 이렇게 부었잖아. 근데 이렇게 잘 흘러야 되는데 잘 안 빠지면 이건 이제 막힌 거지.
네. 아, 그러면 그거를 요, 요걸로 이제 의심해 볼 수 있구나.
아, 다시. 그렇지.
그럼 그때 되면 분갈이를 그냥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어, 다시 한번 저기 섞어가지고 넣어주면 되지.
아, 아,
깨끗하게 이게 세척을 하는 게 좋지, 어떻게 보면.
아, 세척을 그냥 해준다 생각, 밑에 부분에 해준다 생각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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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어요. 이렇게 됐고, 네.
그다음에 이거를 음, 이제 씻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지?
네, 잠시만요. 한번.
응.
이거는 그냥 일반 화분이죠?
어.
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망을 이렇게 넣는 거야.
네.
망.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네.
됐다.
음.
이런 식으로.
음. 넣고 그 다음에 굵은 마사.
네. 음, 배수를 위해서 고구마 먼저.
음, 굵은 마사. 이렇게 딱.
한 줌? 이 정도 크기 한 줌?
어. 아니, 조금 더 넣어도 상관없어.
아, 그래요?
이런 식으로. 이제 큰 화분에는 조금 많이 넣어야지.
큰 화분에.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넣고 흙을 넣어.
이렇게.
이거 아까 섞어 놓은 거.
네, 그대로 그냥 다 넣어주면 돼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섞은 다음에 이제 이거, 이제 고려자귀.
네. 음.
고려자귀를 이제 빼. 이거 뺐잖아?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뭐 보니까, 네.
지금 흙이 너무 많은 것 같은 게 조금 더 꺼내놓고.
네. 엄마가 보니까 그 플라스틱 포트라 그러나?
어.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뺄 때 이렇게 옆부분을 이런 식으로 눌러주잖아요.
음. 어.
이게 안 될 때 그렇게 하는 게, 아, 안 될 때?
안 될 때, 안 될 때. 이건 이제 쉽게 되는 거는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어, 안 될 때 그게 이제 팁이네요, 어떻게 보면.
어, 어. 그리고 분재하신 분들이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다 잘라내는데, 엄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사는 것 같아.
그게 누르면. 네. 음.
분재 이제 미니형으로 예쁘게 하려고 이렇게 짧은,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 이렇게 잘라서 하는데, 엄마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그냥, 어, 이런 식으로 그냥 넣어줘.
아, 뿌리 부분은? 아, 음.
이게 어떻게 보면 더 건강한 것 같아. 엄마는 이제 엄마 기준으로.
음.
어, 그런 다음에 이거 이 흙을 그대로 써. 분재하신 분들 잘라가지고 뭐 이렇게 새로운 뿌리만 놔두고 새로운 흙을 쓰는데, 엄마 같은 그냥 써.
음.
이 흙 안 털고.
음. 음, 엄마는 그냥 사용하고.
그러고 이제 주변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흙을 이렇게 넣어줘. 아까 섞어놓은 거.
네.
음, 골고루 넣어줘. 이제 부족하면 조금 더 섞어가지고. 음, 마사. 음, 음, 다섯 개, 이렇게, 아까 하나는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아니, 똑같이, 응, 똑같이.
음, 비율 딱 맞게 아까처럼.
응, 오 대 삼 대 이로. 부족 아닐 때.
음,
딱 이렇게 양을 딱 똑같이 안 해도 돼.
음,
음, 근데 이 대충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이 정도 비율로.
음.
뭐 어떻게 보면 자기 그 노하우에 따라서 엄마 배합을 좀 참고해가지고 하면 되겠네요.
그렇지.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뭐 엄마가 키우는데 문제가 없었으니까 뭐 <laughs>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음,
그 다음에, 잠깐만. 이런 식으로. 약간 가지 좀. 가지 좀 약간 이렇게 떡잎진 거 살짝만 쳐줘.
네.
가지만. 심어놓은 다음에.
음, 잠시만요. 그럼 제가 자리 이쪽으로 이동해서 계속 찍어볼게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어서 가지를 정리하는 거예요, 이제?
음. 약, 음. 약간 이제 이렇게 지저분한 거 심어놓은 다음에.
네. 잠시만요. 가까이서 찍을게요. 아예.
음. 여기 보이지? 떡잎진 거.
어디, 어디요?
여기, 여기.
어, 한번 더 다시 표시해 주세요.
음, 여기, 여기.
잠깐만요. 장갑이 안 보여서. 아, 그 부분, 그런 부분들.
음, 음. 약간 잘라주면 돼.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어떤 사람들은 이게 심기 전에 하거든?
네, 네.
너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도 잘 살아.
음,
심어놓고 이렇게 해도 돼.
음, 아, 아예 이제 분갈이 하기 전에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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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음,
응. 조금씩 차이 나는 것 뿐이 다 근데 다 건강하더라고. 이런 식으로 해도 저런 식으로 해도. 그냥 여기도 잘라주고. 이런 거 지저분한 것만 약간씩만.
음.
됐어. 이 정도. 살짝. 응. 살짝. 여기. 됐어. 살짝씩만.
자르면서 한 가지 궁금한 게, 그 다른 분들이 또 질문했던 것 중에 어, 분갈이를 하고 나서 물을 어떻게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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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분갈이 하고 나면 그 즉시 물을 줘야 돼. 하고 나면은.
아, 하고 나면 그 그렇게 봐야 되겠죠?
아, 아, 그러니까, 음,
흙 속에 있는 수분을 이 아이들이 원래 흡수를 하는데 분갈이를 하고 나면 당연히 마른 흙이니까 거기에 있는 흡수할 수 있는 수분이 없으니까 그걸 위해서라도 해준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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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될수록 분갈이는 그 화초 물 주는 날에 맞춰서 하면 되잖아.
네.
전체적으로 물 주는 날.
아, 그쵸.
아, 아, 아.
그러면은 얘만 그 뭐 불규칙적으로 줄 필요가 없고, 음,
그렇지. 그렇지. 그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미리 데려오거나 안 그러면은 그 날짜에 맞춰서 될수록 분갈이를 해.
네.
있던 거를.
아,
그러면 이제 물 주기도 안 잊어버리고 편하고 얘도 건강하고.
그쵸. 음,
어, 그런 식으로 하면 잘 살아. 지금 이게 고려자귀가 이 앞전주까지 굉장히 이쁘게 저기 했는데 이제 지는 과정이라 이제 좀 많이 떨어졌어.
음,
근데 이런 게 죽은 것 같아도 이제 새순이 나, 날 것 같아 지금 놔두는 거야. 왜 그러냐 봐봐.
음.
얘를 이거 봐봐.
잠시만요.
이거 봐봐. 이거 죽은 것 같지? 나잖아. 보이지? 나지?
아, 여기, 가지가 죽은 것 같은데 끝에 여기 끄트머리 나네요?
죽은 것 같지? 아, 아. 근데 아, 죽은 거 아니야. 아.
음,
엄마는 그냥 예, 이제 모양이 예쁜 것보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는 걸 좋아하니까 그냥 놔두는 거야.
그쵸, 그쵸.
여기도 이제 딴 게 조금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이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
음.
어, 이 정도까지.
오늘 그 배운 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음,
지금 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사,
음. 마사오, 적토 셋, 음.
적토 삼, 그리고 녹소토 이, 오 대 삼 대 이.
녹소토 이. 음, 그럼 맨 밑에 굵은 마사. 이건 이제 맨 밑에 조금. 맨 밑에는 이제 굵은 마사.
어, 그럼 마정록, 마정록 오삼이, 마정록 오삼이, 그리고 맨 밑에 배수를 위한 굵은 거, 아주 굵은 거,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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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굵은 거. 음,
아주 굵은 거 깔아주고, 물 주는 시기는 다른 화초들과 맞추기 위해 물을 주는 날, 물을 주는 날 분갈이를 하는 걸로, 하는 걸로.
음, 음. 어. 그날 이제 분갈이 하는 게 더 좋아. 어, 그래야지 안 잊어버리고.
왜냐면은 분갈이를 하자마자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음.
그리고 가지는 뭐 분갈이 하기 전 후 상관은 없는데 뭐 그냥 후에 해도 된다.
응, 상관없어. 응, 상관없어.
뭐 그 정도만.
어, 이제 주인, 이제 이렇게 마음, 내 마음.
그리고 가-, 네. 그죠, 중요해요. <laughs> 키우는 사람 마음.
응, 키우는 사람 마음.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어, 어머니의 흙 배합법과 함께 분갈이 할 때 팁 같은 거를 이제 소소한 팁 같은 거를 한번 공유해 봤고요. 어, 오늘은 그 여기 옮겨 심은 고려자귀 꽃을 감상을 하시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지금까지 Ssoyard였습니다. 감사합니다.